먼저 스킬 소개부터 하고 가겠습니다. 기력 스킬 네 종류입니다. 징벌의 파도 이트포는 간결한 파도와 집중 파도 중 아무거나 쓰세요. 저는 키보드 연타 귀찮아서 간결한 파도 썼습니다. 충격 스킬 네 종류입니다. 네 개 다 중요하므로 만렙에 멸홍 보석 넣어줍니다. 비상격 이트포는 위치 선점과 나선탄 중 맘에 드는 거 쓰세요. 위치 선점은 딜이 더 세고 나선탄은 이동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파천섬광 이트포 차징은 감당 가능하면 쓰세요. 저는 맞출 자신이 없어서 즉발 트포 썼습니다. 이어서 딜 사이클입니다. 세팅대로 하시면 쿨타임에 따라서 스킬이 자연스레 묶이게 됩니다. 먼저 파천섬광과 징벌의 파도가 쿨타임 이십 초로 한 세트가 됩니다. 그리고 유성낙하, 진파공권, 청월난무 세 개가 쿨타임 약 십삼 초로 두 번째 세트가 됩니다. 이제 일 세트와 이 세트 사이에 비상격을 섞어주면 사이클이 완성됩니다. 권왕의 진격과 비례격은 충격 스킬 사이사이에 꾸준히 넣어주세요. 그럼 실제로 사이클 돌리는 걸 보시겠습니다. 먼저 권왕 비례격으로 시너지 묻히면서 시작합니다. 이어서 파천 플러스 징벌 일 세트, 권왕 쓰고 비상격, 이어서 유성 파공관, 비례격으로 시너지 리셋 후 청월까지 이 세트, 다시 권왕 쓰고 비상격입니다. 이후엔 권왕 짤들로 충격 게이지 채우면서 쿨 돌아오길 기다리면 됩니다. 쿨 돌면 다시 처음부터 반복하시면 됩니다. 실전에선 보스 패턴도 피하고 헤드 포지션도 잡느라 할 게 많아서 현탐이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사이클을 약 삼 회 정도 반복하면 수라 에너지가 가득 찹니다. 수라결 평타는 보스 패턴 봐서 최대한 헤드에 때릴 수 있을 때 쓰시면 됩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어도 좋아요, 구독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잘 써주세요. 그럼 영상 끝.